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더할 수 없는 사랑이 깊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매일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른다는 것은 주님의 사랑 아래 그 사랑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그 사랑으로 이루신 구원의 능력 아래 그분의 나라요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매일의 십자가를 지고 걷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무거운 짐이 아니요, 오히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구원한 하나님의 능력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는 여전히 우리가 감당해야만 하는 결코 가볍지 않은 각자의 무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자 능력인 동시에 주님이 이미 감당하셨고 우리가 여전히 감당해야만 하는 죄의 짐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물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그분의 십자가에서 해결하셨기에 믿는 우리는 우리의 죄로부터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 현실에 우리는 우리 안에 깊이 새겨져 있는 죄성의 무게를 여전히 감당하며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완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혹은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죄성의 무게를 감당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능력과 함께 여전한 죄성의 무게를 감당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이 땅 위에 우리를 그분의 나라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우리는 매일같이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짊어진 십자가는 단지 구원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사랑만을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십자가는 무거운 우리의 죄의 무게 또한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십자가에 남겨져 있는 죄의 무게, 죄성의 무게를 매일같이 감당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새겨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구원의 능력으로 승리함으로 그 무게에서 오히려 자유로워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우리 죄의 무게를 자신의 십자가로 감당하신 것처럼 그분을 쫓는 우리 또한 그 십자가의 무게를 감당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 순종으로 영광에 이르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구원의 영광에 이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우리 주님과 같이 각자에게 지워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는 주님의 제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의 죄에 대항하며 성령의 선한 싸움을 싸워 승리하는 인생이기를 원하십니다. 세상과 다르지 않게 여전한 죄성으로 고통받으면서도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죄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놀라운 복음의 증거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를 믿고 모든 죄를 해결받았음에도 여전한 세상 속에서 여전한 죄로 인해 고난을 살아가야만 하는 우리입니다. 죄와 아무런 상관이 없이 새롭게 하신 새롭게 된 피조물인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죄와 죽음 아래 있는 세상 속에서 여전한 죄로 고통받으며 낙심과 염려로 이 땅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뜻이기 때문입니다. 매일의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안에서 여전한 자신의 죄성을 감당하며 살아가야만 하는 것이 우리가 명령받은 이 땅 위에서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죄와 죽음 아래 동일한 고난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당하고 그 사랑으로 승리하는 우리를 세상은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세상과 구분하는 것이 우리의 의로움이 아니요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는 그분의 사랑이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기 위해 우리는 여전한 우리의 죄성을 짊어지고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는 사투를 벌이며 이 땅을 살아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선함으로 죄를 이기는 우리가 세상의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매일같이 지고 걸어야만 하는 십자가. 우리는 우리 자신들의 십자가를 지고 여전한 죄성과 사투를 벌이며 매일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이 이루신 승리의 영광을 지고 매일을 기쁨과 감사로 살아갑니다. 십자가에 지워진 우리 죄의 짐을 매일같이 주님께 내어 맡기는 오늘을 살아가며 십자가에 새겨진 놀라운 그 사랑과 승리의 영광으로 매일을 살아갑니다.
감당할 시험만을 허락하시며 시험당할 때 또한 피할 길을 내신다. 우리는 고난 중에 있을 때 이 말씀으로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는 우리가 주의하여 생각해 봐야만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번역되며 모두 동일하게 시험으로 해석했으나 성경에 기록된 시험이라는 단어는 그 구절의 내용에 따라 서로 다른 의미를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우리의 성경이 한자로 된 성경을 처음 번역했기에, 그리고 우리의 실생활에서 여전히 많은 한자어가 사용되기에 생긴 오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우리말 시험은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 구절에 사용된 것과 같이 영어 테스트로서의 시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른 의미의 시험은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이 구절에서 사용되어지는 것과 같이 영어 트라이얼, 즉 고난으로서의 시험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위로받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사용된 시험은 temptation, 죄의 유혹으로서의 시험입니다. 그렇기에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련을 허락하시고 시련을 당하는 우리에게 피할 길 또한 내신다는 의미가 아닌, 우리가 감당할 정도의 죄의 유혹만을 허락하시고 감당할 수 없는 죄의 유혹에서는 우리를 피하게 하사 지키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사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여전한 죄성을 지고 이 땅을 살게 하셨고 그 무게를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무게를 요구하시고 감당하지 못하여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지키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요 빛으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동떨어져 이해 못할 존재가 아닌 세상이 보며 납득하고 따라올 수 있을 만큼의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감당할 만한 죄의 유혹에 기꺼이 노출시키십니다. 바이러스로 가득한 세상에서 바이러스에 노출되어 그 내성을 키우며 사람이 건강해지고 성장하듯 죄로 관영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죄에 대한 대항력을 갖고 이겨내며 성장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죄를 기꺼이 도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여전한 죄성 아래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는 여전한 죄성 아래 죄의 문제로 고통받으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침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죄에 승리하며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자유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전한 죄성의 무게를 우리로 감당하게 하시는 이유요. 우리의 그 고통과 고난이 오히려 세상에 유익이 되는 이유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매일같이 반복되는 고난을 살아가야만 하는 우리의 삶. 이 세상에서의 삶은 고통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불순종으로 이미 세상은 죄와 죽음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아 그 구원을 살아가는 우리요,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역시 이 세상 속에서 죄로 인한 고통을 감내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죄로 인해 고통받으면서도 담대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승리와 자유를 선포하는 우리의 믿음이 세상으로 죄를 보게 하며 고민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기꺼이 우리의 고난 속으로 들어오사 그 삶의 고통을 감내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리고 우리와 함께 여전히 세상의 고통을 감내하며 그 구원의 빛을 비추이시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내일을, 그리고 매일을 그저 세상의 고난과 환난 속에서 아파하고 슬퍼하며 또 근심하고 염려하며 그러나 하나님만을 바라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는 우리의 죄짐을 지고 고난을 당하셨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또한 여전한 죄성을 지고 고난을 받으며 그리스도를 쫓아 살아갑니다. 십자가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마침내 부활하사 영광에 이르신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도 또한 지워주신 십자가에 순종하여 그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갑니다. 오로지 그리스도의 그 한없는 사랑만을 지고 걷기 위해 매일같이 우리 죄의 짐을 주님께 내어 맡기고 동일한 죄와 죽음 아래 살아가되 세상은 결코 알지 못하는 참된 평안과 자유로 승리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는 존재 자체로 하나님 사랑의 증거요, 구원의 증거로 세워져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요 빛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소금이요 빛으로 존재한다는 것은 죄와 죽음 아래 있는 세상 안에서 여전한 죄와 죽음의 고통 가운데 고난과 수고로움으로 점철된 삶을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고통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아팠고 슬펐고 근심하고 염려했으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뻐했고 기도했고 감사했습니다. 올 한 해 우리는 그 존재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었고 고난을 감당하는 그 삶으로 하나님의 빛이었으며 근심과 염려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붙든 그 믿음으로 구원의 증거요 복음의 증거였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다가올 한 해도 우리는 여전히 삶의 고난들로 아프고 세상의 근심으로 슬프며 여전한 내 안의 죄성으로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한 죄성 아래 낙심하나 끝내 그리스도 예수로 인하여 기뻐하고 죄의 무게로 짓눌러지는 것 같으나 마침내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자유를 선포하며 세상이 주는 환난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결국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또한 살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올 한 해 수고하셨습니다.